산에 피는 산목련, 산목련입니다. 꽃이 백옥같이 하얀 가지고 꽃이 예쁘네요. 이것은 꽃이 피기 전, 그리고 저것은 꽃이 져가지고 꽃이 진 모습, 그리고 저기에 있는 하얗게 몽우리가 맺혀 있는 거 있죠? 이것은 약용으로 목 아플 때 정말 따가지고 따뜻한 물에 끓여서 약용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. 산목련. 피지 않은 하얀 산목련을 이렇게 따가지고 약용으로 사용하려고 따봤습니다. 이 산목련은 뜨거운 물에 팔팔 끓여 가지고 약간 식은 다음에 이 목련을 올려 놓으면은 그 우러난 물로 차로 드시면은 매우 목이 아플 때 매우 탁월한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